Nice. 우와. Nice. 와, 자. 2019년 12월 뭐지? 2019년 12월 14일 토요일. 바람은 조금 부는데 낮 기온이 지금 9도로 가리키면서 평소보단 조금 따뜻하네요. 그래도 지난주랑 지지난주에 낚시를 계속 갔지만은 계속 꽝을 쳐서 이 영상도 지금 촬영하고 있지만 편집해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씨, 꼬였어. 아. 8분의 3짜리 spinnerbait. 아이고. 아, 메탈바이브 마지막이다. 물었어. 와, 뭐야. 야, 던지자마자 물었어. 와, 뭐야 이거. 뭐지? 안 나온다. 와, 야, 대박. 와, nice. 야, 메탈바이브 던지자마자. 대박. 대박. 여기. 우와. 야, 메탈바이브로 바꾸고 던지자마자.
3자 후반? 와, 이야, 이야, <laughs> 뭐야. 야, 이야, 야하, 야, 빵 좋다. 이야, 야, 빵 좋다. 길이 한번 재볼까? 43 조금 안 되네. 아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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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좋다. 나이스. 아, 와, 왔어. 나이스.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누치야? <laughs> 자, 메탈바이브로 누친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한수. <laughs> 따라왔던 녀석이 저 녀석이구만. 자, 배도 고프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별 기대 안 하고 2주 동안 주말에 꽝 치고 오랜만에 낚시를 와봤는데, 그래도 4자. 아이고, 한 마리 나와줘서 아이고, 운이 좋았네. 운이 좋았어. 아이고, 일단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에 와서 밥 좀 챙겨 먹겠습니다. 자.